겨울연가 촬영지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시청자 여러분. 자, 이제 이, 이 배, 체주 이 여자하고 연삼하고 둘이 여기서 이제, 에, 사랑을 나누고 키스하고, 에, 자전거 타면서 이제 연애를 하러 갔겠죠, 졸로. 예, 이제. 자, 자, 뮤직! 자, 에러배우 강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Music start. Come on, 예. 좋아, 아주 좋아. 자, 근데 인천은 뭐 어쩌거나 저쩌거나 말이죠. 야, 저 보세요, 저거. 어우, 어우, 야. 야, 뿅가네, 그냥. 오, 예. 자, 촬영 계속 갑니다. 야, 어우, 야가 있어요. 你好吗谢谢. 어우, 중국에서 왔나 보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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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태국, 뭐, 홍콩 다 와네. 네, 좋아요, 좋아요. 예. 아, 야, 좋다, 좋아. 어이씨구, 좋다! 송가인이야라. <laughs> 아, 아, 사람들이 혼자 촬영하니까는, 뭐, 연예인이야, 연예인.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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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사랑해, 사랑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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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자, 어, 좋네. 여기 밤 되면 딱 좋은데, 딱. 자, 사모님, 사모님 아름답습니다. 사모님 추 한번 주실까요, 사모님? 사모님의 영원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사모님. <laughs> 이리 와, 오빠가 안아줄까? 나 큰다! <laughs> 아, 재밌다. 이야, 이제 앞에 건너니까 강가가 딱 나오네. 와. 야, 여기가 이제 최고의 이제 명당자리예요. 최고 좋은 촬영소입니다. 아, 아까, 아까 저쪽으로 왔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 어. 어, 분수대도 있고, 저기, 오, 야. 여기 저기 더 좋다. 아, 야, 어우, 환상이다, 아주. 야, 완전히 이제 마카오 간다, 마카오. 어? 야, 어? 가자. 여행을 떠나요. 남이섬으로 떠나요. 어, 예. 어, 어, 여기가 선착장이구나. 예. 자, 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다시 또 있잖아. 거기 볼 거 없어. 일로 와. 자, 여기, 여기 자리, 이 자리거든요. 여기서 보니까 저 사진 여기서 찍어야 돼, 사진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자, 요 자리입니다. 좋죠. 보세요. 어, 오. 자. 또 겨울을 연가는 겨울에 찍었잖아. 겨울에. 그 눈 많이 내릴 때. 오, 예. 자, 여러분. 자세 나오나요? 제가 안경을 한번 껴보겠습니다. 자, 어, 예. 어, 싸이 같지 않아요? 싸이. 어, 강남 스타일. 오, 섹시 에이비. 어, 아, 아, 오빠 강남 스타일. 아, 예. 제가 싸이 같지 않아요? 늘 싸이 같다 그러더라고. 예. 어, 이 정도면 잘생겼지 뭐. <laughs> Let's go. 고맙습니다. 어, 예. 자, 여기는 남이섬 특집 여름 캠프로 인사드렸고요. 잠시 후에 이제 뵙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남이섬으로 힐링하러 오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강진아 리포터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 yes, go.